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콘서트 실황 영화 I'm Hero the Stadium이 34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I am Hero the Stadium 콘서트 실황 영화의 기록을 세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선 어제까지 누적 관객 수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어제까지 누적 관객 수가 32만 7,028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적 수익률은요, 91억 7,539만 2천 원으로 기록이 됐는데요. 이게 어제까지의 기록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부터 스페셜 라이브 상영회가 시작이 되니까 실시간 예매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am Hero the Stadium의 실시간 예매율은요, 지금 시각이 10시 32분입니다. 10시 32분에 실시간 예매율 6.1%, 실시간 예매자 수는 12,424명인데요. 제가 좀 전에 봤을 때는 이거보다 좀 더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예매하셨다가 또 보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거는 이제 누적 관객 수에 포함이 되지 않아서 현재까지 제가 보고 있는 실시간 예매하신 분은 12,424명인데요. 오전 9시 53분에는 13,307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32만 7,028명에 13,307명을 더하니까 34만 328명이 나오더라고요. 또 새벽에 보신 분들은 예매자 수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오늘 조조부터 이렇게 쭉 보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래서 예매자 수까지 다 합치면 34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현재까지 국내 개봉 공연 실황 영화 중에서 최대 관객 수를 기록한 작품은 2019년에 기록한 작품인데요. 누적 관객 수가 34만 2,366명입니다. 지금 임영웅 아티스트의 I am Hero the Stadium이 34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확실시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더 보시면 누적 매출액 1위뿐만 아니라 누적 관객 수 1위도 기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은요, 스페셜 라이브 상영회 왕십리에서 관람을 할 예정인데요. 현장에서 만난 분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상암에도 가서 봤지만 그리고 지금 N차 저 7번째거든요.
네. 네.
근데 볼 때마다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볼 때마다 새롭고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영화에 보는 것만 그냥 흥분해갖고 자세히 못 봤던 부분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찬찬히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안 봤던 부분도 좀 보이고 그리고 그 인생 참가할 때 이 김 나오는 거를 다 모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거기 집중해서 한 번 더 보고 <laughs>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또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궁금해서 또 오고.
예.
네.
추가 영상 보신 소감은?
제가 그때 조금 울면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또 감동이 저 노래가 나올지 몰랐는데 <laughs> 가슴이 좀 이렇게 먹먹해요.
네.
조금. 저번에 갔을 때 영등포에서 23번 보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뒷줄에 계신 분이. 근데 봐도 봐도 한 번 봤다고 이제 질리는 게 아니라 봐도 봐도 계속 보고 싶은 그런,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laughs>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laughs>
아, 봐도 봐도 이쁘고 참 좋아요. 그렇잖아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laughs> 아들 같고 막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오늘은 저 혼자 왔거든요. 혼자 보니까 더 집중해서 안 보이던 게 또 보여요. 자꾸 볼 때마다 다른 게 보여요.
오늘 특별히 뭐가 좀 보이셨어요?
말할 때 모습 또 다른 모습이 조금씩 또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 예, 차분히 앉아서 혼자서 보니까 집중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네.
더.
오늘 그 영상 보신 소감.
감동스러운 거, 과거 뭐 어떤 거 모습 생각도 나고 그런 거 있어요.
예.
예. 근데 항상 보고 나면은 사실은 제가 메모 좀 하려고 해도 영웅님 얼굴 보다 보면은 그냥 뭐 다른 거 할 수가 없고 그냥 얼굴 보다가 노래 듣다가 하다 보면 그냥 시간이 지나버리니까 네 번째 보지만 그냥 오늘 또 첫 번째 보는 것처럼 봤거든요.
예.
아, 좋아하는 노래를 좀 뽑아보려고 해도 오늘은 아, 이 노래가 너무 좋게 들렸다가 다음번 볼 때는 또 다른 곳이 곡이 너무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볼 때마다 너무 새롭고 오늘은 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더 자세히 눈, 코, 입 따로따로도 보고 또 노래도 이렇게 귀 모아서 들으면 더 스테레오로 더 웅장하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만날이나 옹기나 모래알갱이나 또 마지막에 기대하고 왔고 마지막에 이제 영상 보내준 거는 아직 비밀이지만 사실은 듣고 또 울었어요.
울었어요.
네, 마지막에 또 울고 그 노래는 또 저희들 마음속에 다 하나씩 갖고 있는
맞아요.
뭐라 그럴까요? 뭐 누구나 다 사실은 그거에 대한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 없으니까 그 노래가 오늘 마지막에 들으면서 굉장히 감동이었고 또 눈물 버튼이었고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이 영화를 전체적으로 또 아우르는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을 장식하는 곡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금 저는요, 왕십리 CGV에서 방금 전에 스페셜 라이브 상영회 영상이 하나 더 여러분께 선보인 영화를 보고 왔고요. 요게 바로 보이시나요? 네. 역대 포스터, 어제 콘서트 포스터가 쭉 있는 실 스티커도 받았습니다. 네. 볼 때마다 새로운 게 보인다고 다들 말씀하시는데 저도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특히나 노래가 더 촉촉하고 멋있게 들리는 하루였는데요. 여러분들도 많이 오셔서 지금 이제 34만 넘어가는 것 같으니까 누적 관객 수 1위를 향해서 한 번씩만 더 보셔도 충분히 기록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극장으로 오셔서 영화 우선 너무 좋으니까 많이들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임영웅 I am Hero 더 스타디움이 미주 지역에서도 개봉을 했죠. 보신 분들께서 저희 카카오톡 채널로 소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K팡님께서 사진과 함께 보신 소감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번 생에는 영웅님께 올인 이렇게 <laughs> 플래카드를 준비해 가셔서 사진을 찍은 거를 보내주셨고요. 덕분에 임영웅님 영화 잘 보고 왔습니다. 가서 캐나다의 토론토 영웅시대 분들도 만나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앵커리님 유튜브에 나온 저를 보시고 찾으셨다고 하시면서 반겨주셨어요. 지난번에 이제 잠실에서 콘서트 있었을 때 케이팍님을 제가 뵀었거든요. 따님과 함께. 근데 이번에 저희 유튜브에 나온 케이팍님을 보시고 또 토론토에서 알아보셨다고 하네요. 항상 임영웅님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빠른 시일 내에 뉴욕 콘서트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하며 다음엔 식사라도 꼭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보니까 남자분들, 여자분들, 그리고 젊은 분들 이렇게 다양한 세대가 모여서 이번에 I am Hero the Stadium을 함께 관람하신 사진을 보내주셨고요. 애서님께서는 이제 미국에서 보셨나 봐요. 애서님께서도 사진을 보내주셨는데요. 늘 앵커리님의 목소리는 제 아침을 상큼하게 열어주시죠. 한국 다녀온 지 넉 달이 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동안 이사하느라 너무 바빴어요. 이번에 이제 고척에서 I am Hero 리사이틀이 열릴 텐데 못 갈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쉬워하고 계십니다. 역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요. 시카고 영웅시대 분들과 위스콘신에서 영화를 보셨다고요. 와, 이게 그거군요. 마르쿠스라고 읽으면 되나요? 마커스라고 읽으면 되나요? 예, 마커스라고 극장 이름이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영웅시대 팬분들과 함께 8분이서 함께 보셨네요. 애서님께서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날짜가 찍혀 있어요. 이제 미국 시간으로 2024년 10월 14일 오후 2시 57분에 스크린X가 이렇게 보이는 곳에서 사진을 찍으셨네요. 와.
오늘 시카고 영웅시대와 위스콘신에서 영화를 보셨다고 하고요. 6명이 함께 가셨는데 그곳에서 다른 5분과 조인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하셨습니다. 두 분은 미네소타에서 5시간 운전해서 오셨대요. 1회 시청이 아쉬워서, 그렇죠. 5시간 운전해서 오셨는데 한 번 보시기가 너무 아쉬워서 2회 연속으로 보고 내려왔답니다. 단단히 <laughs> 여기는 이제 아픈 게 틀림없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걸 상사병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마음앓이라고 해야 하나요? 어쨌든 임영웅 아티스트의 영웅앓이라고 표현하는 게 좋겠네요. 영웅앓이 하시는 게 틀림없습니다. 모처럼 좋은 시간을 가지고 다음을 기약하며 아쉬운 작별을 했지요. 다시 한국에서 혹은 미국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며 라고 해주셨습니다. 위스콘신 가는 길에 그림 같은 구름 사진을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다 함께 찍은 사진이신데 여기는 6명이 함께 가셔서 5분과 조인하셨다고 하는데 사진에 찍히신 분은 8분이십니다. 그리고 스크린X 티켓도 보내주셨어요. 2024년 10월 14일 월요일입니다. 1시에 예, 티켓을 찍어서 보내주시고 굉장히 마음이 예, I am Hero the Stadium ScreenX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그 외국 극장에 걸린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정말 뿌듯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름도 너무 그림 같고 함께 하신 분들의 모습도 그림 같습니다. 예, 멋있습니다. 주디님께서도 보신 소감을 보내주셨는데요. 자선 경기가 잘 치러지고 화제성이 많아서 참 좋으시다고 얼마나 보고 싶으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쿠팡 플레이를 볼 수가 없었지만 새벽에 여기저기 커뮤니티 다니면서 소식을 들었다고 하셨어요. LA에서도 영화가 시작되었는데 제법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잘 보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라스베가스에서 대여섯 시간 운전해서 오신 분도 계시고 주말에는 축구선수, 어제는 가수, 다양한 변신이 가능한 두 가지 모두 최고인 임영웅 아티스트를 또 확인했지요. 영화를 보는데 지난 5월에 상암 현장에 바람이 뺨에 느껴지는 건 뭡니까? 깜놀했지요 하시면서 주디님께서 또 보신 소감을 전해주셨습니다. 상암 5월에 바람이 느껴지셨다. 예. 가을에 그 대전 월드컵 경기장의 바람도 함께 느낄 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그날의 감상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